오늘 현장은요. 자, 한번 보세요. 백태가 있죠, 백태가. 어, 이게 왜 이러냐고 하면은, 스티로폴 있잖아요. 스티로폴도 있고, 위에 방수, 방수 우레탄으로 시공해 놨어요. 근데 문제가 있어요, 문제가. 자, 봐봐요. 이 배관, 이 배관 안으로 비가 오면은 우수관에 물이 타고 내려와야 돼요. 근데 이건 뭐냐고 하면 배관 바깥으로, 배관 바깥으로 물이 내려와요. 그러니까 이거를 배관을 다 빼고 저 옆에 그 콘크리트를 이만큼 다 깨버려야 돼요. 전부 다. 전부 다 깨서 방수를 해서 제대로 다시 원상태로 만들어줘야 돼요. 이게 쉽게 말해서 뭐, 어, 일 년에 이런 걸 한 다섯 개 정도 봐요. 왜 그러, 뭐, 부실, 부실 공사도 있는데, 어, 노후, 노후로 인해서도 이런 게 많이 생겨요. 그리고 또 어떤 생각하면은, 어, 여기 우레탄 공사할 때, 어, 마감 조치를 잘 해야 돼요. 마감 조치를. 위에서 한, 한다고. 예, 잘못하면 또 이런 경우도 있고. 자, 지금 원인은 다양해요. 그리고 더, 더 웃긴 건 재미난 걸 말씀드릴게요. 이 옥상에 올라가면 우레탄이 위에 파란 게 다 있잖아요. 그런데 그 우레탄으로 만약에 물이 들어가잖아요. 물이 들어가면 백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요. 예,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이게 우레탄을 방수 공사를 잘해야 돼요. 예, 우레탄 밑으로 만약에 물이 들어간다. 그거는 밑으로 백 퍼센트 널져요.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 그리고 예전에 여기 뭐 공사를 했는 것 같아요. 여기 불 자국 있죠? 여기. 예, 다음에 지금 임시 조치를 해놨어요. 급한 대로. 어, 여기에 물이 많이 널져 있는 게 아니라 한 방울씩 널져서, 널져서 말라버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다음에 비 오는 거 상태 봐갖고, 어, 많이 샌다. 그러면 공사해야 되고, 어, 이걸로 한 방울씩 널진 게 못 와져서 자연적으로 말라진다. 그럼 요대로 사용해도 되고. 예. 일단 오늘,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겠습니다. 이거는 하려면 공사로 진행해야 돼. 공사, 공사를. 오야, 아유, 자, 이렇게. 여기 지금 물 떨어진 자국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, 이렇게. 여기, 여기 이렇게 물 떨어진 자국이네. 이게 형광등이 나, 아스 돼서 나가버렸대. 누전이 돼서.